안녕하세요. 오늘은 손과 발을 이용해 해먹에 매달리는 스파이더맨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Standing 포즈에서 middle strap으로 들어갑니다. 뒤를 바라본 상태에서 몸을 뒤집어 왼다리를 걸고 오른 다리에 있는 해먹 사이로 몸통을 통과시키자마자 골반 앞에 있는 해먹을 손으로 꽉 잡아주세요. 발가락을 이용해 앞에 있는 해먹을 길게 밀어내고 손은 계속 주먹을 꽉 쥐어줍니다. 두 다리를 모아도 보시고요. 내려올 때는 정면 기준 왼다리를 왼쪽 해먹에 걸며 그대로 스르륵 기대어 내려옵니다. 가볍게 가슴을 열고 샹들리에로 유지했다가 두 다리를 모아 발목을 잡고 가볍게 스트레칭합니다.